긴 여행. 체중 삼 점 팔 킬로그램, 신장 삼십 센티미터로 태어난 존의 인생이 이제 시작됐습니다. 인생은 요람에서 시작해서 무덤에서 끝나는 하나의 기나긴 여행입니다. 아직은 서툴지만 걸음마도 시작했습니다.
못 써.
한 살박이 존, 벌써부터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려 듭니다. 이제 육십구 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열다섯 살의 나이에 존은 인생이라는 대로에 첫 발을 내딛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모두 같은 방향으로 바쁘게만 걸어가고 있습니다. 스무 살이 된 자신만만한 존은 자기에겐 모르는 게 없는 줄 압니다. 이제 오십 년 남았습니다. 마흔 살, 결혼해서 두 아이의 아버지가 된 존에게 삶은 인생이라는 대로에서 벌이는 끝없는 경쟁으로 바뀌고 쉰 살이 된 존, 자기가 모든 것을 다 안다고 믿지는 않습니다. 이제 이십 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도대체 어디로 가고 있지?
아니, 당신도 모른다고요? 여보, 잠깐만요. 우리에겐 기쁜 소식이 필요하잖아요. 기쁜 소식.
어이, 빨리 움직이라고!
선생님, 아주머님, 잘못된 길을 가고 계십니다. 그 길의 끝은 멸망이라고요. 하지만 여기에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넓고 그 길이 광대하여 그 길로 들어가는 사람이 많으니. 하늘나라로 가는 유일한 길은 좁은 길, 바로 예수님 자신입니다. 당신을 지극히 사랑하신 예수님은 하늘을 떠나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당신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 귀중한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그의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든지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삼 일 후에 죽은 자들로부터 살아나셨습니다. 지금 하늘에 계신 그 분은 이제 곧 다시 오실 것입니다.
이 대로를 가는 이 많은 사람이 다 멸망한단 말이오?
그렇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영원한 생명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선물을 받으시겠습니까?
네.
네, 네. 그럼 이 길을 따라 하늘나라로 가시죠.
어서 와요, 여보.
아빠, 아빠도 이쪽으로 오세요. 이 길은 너무 좁잖아. 난 아직 준비가 안 됐어. 생각 좀 더 해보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또 그 길이 협소하여 그 길을 찾는 자가 적음이니라.
안 됐군. <laughs> 내 생각에 자네 부인은 좀 성급하게 결정한 것 같아.
맞아, 그런 것 같지? 엄마, 저 위에 예수님이 계신 게 보여요. 얘들아, 우린 옳은 길을 선택한 거란다.
자네 부인 말이 맞아. 자네 삶엔 예수님이 필요하긴 해. 하지만 아직은 아니야. 아직 시간은 얼마든지 있잖아. 이제 겨우 예순두 살인데 살 날이 앞으로 팔 년이나 남았다고.
어, 그러니까 안심이 좀 되네. 육 개월 후.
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존, 넌 지금 죽었어. <laughs>
내가 일흔 살까지 살 거라고 했잖아.
거짓말이었지. <laughs> 넌 나한테 속은 거야. 그리고 지금부터 너는 내 것이야. 영원히. <laughs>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인생이라는 대로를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에게는 하늘나라로 인도하는 그 좁은 길을 선택할 기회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존과 똑같은 실수를 저지르지 마십시오. 오늘 예수님을 영접하십시오. 성경은 하늘로 가는 길이 오직 하나뿐이라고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사람이 아무도 없느니라. 다른 누구도 당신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바로 오늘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내가 내 입으로 주 예수를 시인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십시오. 죄로부터 돌이키기를 원하십시오. 육신으로 오신 창조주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모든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실을 믿으십시오. 기도로서 마음속에 예수님을 당신의 구주로 영접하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면 됩니다. 하나님, 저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이며 죄의 용서가 필요합니다. 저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으로 오신 하나님이시며 저의 죄 때문에 그 귀중한 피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사실을 믿습니다. 이제 저는 죄로부터 돌아서기를 원하며 지금 예수님을 저의 구주로서 저의 마음속에 모셔드립니다. 예수님을 당신의 구주로 믿으셨다면 이제 그분과 함께하는 놀라운 새 삶이 당신에게 시작된 것입니다. 이제부터 해야 할 일은 다음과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더 잘 알기 위해 성경을 매일 읽으십시오. 날마다 하나님과 기도로 대화하십시오. 그리스도를 전파하고 성경을 최종 권위로 인정하는 교회에 나가셔서 침례를 받고 예배를 드리고 다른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교제를 나누며 주님을 섬기십시오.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십시오.